정이 넘치는 자리에서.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마을공동체 지원센터 지역협력팀장 김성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경기도에는 20개의 마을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을 네트워크의 활동가들이 함께 모여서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작은 연결, 큰 변화, 함께하는 마을넷 업그레이드라는 주제로 경기도 마을공동체 네트워크 리더그룹 정기간담회를 준비했습니다. 네트워크의 중요성을 함께 고민하고 마을넷의 현장 사례를 공유하면서 지속 가능한 마을넷을 만들기 위한 행사입니다. 외부적으로 달라진 조건에서 마을 활동가들에게 격려와 지지가 되는 마을넷 리더 간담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이 곧 자기의 정답이요. 옆 사람과 얘기해서 합의점만 찾으면 된다. 그렇죠? 네. 오늘 혹시 스트레스 받는 분 손 들어주세요. 없다. 오케이.
저희는 2018년에 구성을 했고요. 이제 일동에서 주민들이 자치계획을 세우고 마을의 의제들을 찾아서 좀 해결하는 과정에 자치활동들을 벌이면서 그것들을 좀 주민들 스스로가 지속적으로 해보자라고 하는데 방향성을 갖고.
우리는 어떻게 했겠습니까? 이 모든 과정에서 장소를 제공해주고 우리는 모든 것들을 돈을 받지 못하고 연구원들이 활동을 해야 되고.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에서 온 고양 도시농업 네트워크에서 운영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황철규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번 행사 진행 소식을 듣고 어떤 분들이 오실지, 어떤 새로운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하면서 왔는데요. 다양한 지역에서 오신 분들 어떻게 활동하고 계시는지 소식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 앞으로 마을 공동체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지 이야기 나눌 수 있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에 브레인스토밍 하듯이 한 조별로 모여서 앞으로 마을 공동체 활동가들이 어떤 목표를 가지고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 같이 고민했던 시간이 유익했습니다.
작은 도서관, 고령자 마을 기록단 활성화. 이거는 마을 공동체가 너무 활성화가 돼서 아, 우리는 이제 물러나고 세대 교체가 되는 거죠. 저희는 마을 활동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젊은 세대들이 이제 많이 마을 활동을 할 것이다. 이런 상상을 하셨습니다.
경기마을공동체지원센터 도움으로 UN 지속가능발전 목표 우수사례 선정, 알리백 마을 100개.
그 다음에 돌봄 사각지대 정책을 개선한다. 그 다음에 좀 무겁나요? 갑자기? <laughs> 그리고 여기에 각 돌봄에 대한 전문가 양성을 해야 되는데 의료 돌봄, 노인 돌봄, 뭐 아동 돌봄, 장애 돌봄 관련해서 전문가 양성한다.
마을에서도 충분히 직장을 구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마을 안에서 청년들을 향한 복지 정책이 마련되어야 된다.
예, 안녕하세요. 헬로 가평넷 대표 오태균입니다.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네트워크 필요성이나 또 향후 발전적인 거 여러 가지 기대감이 크고요. 앞으로 조금 더 좋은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 마을 기본법이나 필요한 것들, 네트워크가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것들 논의된 시간이어서 조금 더 기대가 갑니다.